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는 과거의 비극을 잊고 똑같은 함정에 빠지곤 합니다. 오늘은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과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라는 두 팬데믹을 비교하며 우리가 어떤 실수를 반복했고 또 어떻게 하면 같은 비극을 피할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은 단순한 전염병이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 오억 명이 감염되고 최소 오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일부 추정에선 일억 명까지도 거론됩니다. 이는 일 차 세계대전 사망자의 수배에 달하는 끔찍한 인류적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당시 사람들은 초기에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당시 세계는 전쟁 중이었습니다. 병사들이 좁은 참호, 수송선, 기차를 타고 전 세계로 이동하며 바이러스를 퍼뜨렸습니다. 그러나 각국 정부는 이를 감췄습니다. 전쟁 사기가 꺾이면 안 된다며 언론을 검열했습니다. 병사들이 병에 걸려 죽어가는데도 정부 발표에는 감기 유행 정도로만 나왔습니다. 스페인 독감이란 이름도 스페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스페인은 중립국이어서 언론의 검열이 덜했고 감염 상황을 솔직히 공개했습니다. 오히려 경고를 한 나라가 오명을 쓰게 된 겁니다. 정보가 투명하지 않으면 생명이 희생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당시 의료 시스템은 지금보다 훨씬 열악했습니다. 항생제도 없었고 산소치료도 집중치료실도 없었습니다. 병원은 포화됐고 의사와 간호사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시신을 매장할 공간조차 모자랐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개념은 부족했고 마스크 착용 권장도 늦었습니다. 심지어 마스크의 효과를 두고 정치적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무서운 건 불평등이었습니다. 부자들은 시골 별장으로 피신하거나 별도의 치료를 받았습니다. 가난한 이들은 혼잡한 도시의 좁은 거주지에서 퍼지는 바이러스에 무방비로 노출됐습니다. 식량이 부족하고 위생도 나빴습니다. 의료도 정보도 거주 환경도 불평등했습니다. 결과는 더 많은 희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자 일부 국가는 정보를 늦게 공개하거나 축소했습니다. 경제가 멈출까 두려워서 공포를 줄이겠다며. 그러나 그 결과는 오히려 더 큰 피해였습니다. 초기에 대응할 기회를 잃고 전 세계가 뒤늦게 봉쇄와 방역을 강화해야 했습니다. 정보가 불투명하면 음모론이 자랍니다. 코로나십구가 단순 감기라는 가짜뉴스, 백신이 위험하다는 음모론이 퍼졌습니다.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스페인 독감 때도 치료법이라는 미신, 잘못된 민간요법이 난무했습니다. 불신과 혼란은 언제나 팬데믹의 동반자였습니다. 현대사회는 훨씬 발전했지만 의료 시스템은 과연 준비되어 있었을까요? 많은 나라에서 병상은 부족했습니다. 환자가 넘쳐서 병원이 포화됐고 의료진은 탈진했습니다. 피피이 같은 기본 보호 장비가 모자라 의료진이 감염되기도 했습니다. 의료는 평상시에 투자해야 하는데 많은 나라들이 비용을 줄이며 효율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효율은 위기에서 취약함을 의미했습니다. 공공의료를 줄이고 민영화하면 평상시 비용은 줄지만 위기엔 대응력이 사라집니다. 백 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의료는 사치가 아니었습니다. 생존의 기반이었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건 언제나 사회적 약자였습니다. 저소득층, 이주노동자, 노인, 장애인. 집이 좁아 격리도 어렵고 비정규직이라 쉴 수도 없었습니다. 의료 접근성도 낮았습니다. 스페인 독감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전염을 피할 수 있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희생됐습니다. 사회의 약한 고리가 끊어지면 결국 모두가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도 반성해야 합니다. 단지 정부 탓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정보를 확인하지 않고 공유했습니다. 자극적인 음모론을 믿었습니다. 마스크 착용을 두고 싸웠습니다. 방역을 정치적인 논쟁거리로 만들었습니다. 나 하나쯤이라는 방심이 바이러스의 틈이 되었습니다. 사회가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는 틈새를 바이러스가 파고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음 팬데믹이 오면 우리는 다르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 역사는 반복되지만 준비하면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첫째, 정보의 투명성입니다. 나쁜 소식도 솔직하게 공개하고 언론이 사실을 검증하며 시민도 출처를 확인해야 합니다. 검열은 단기적으로 안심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혼란을 만듭니다. 정보가 생명을 구합니다. 둘째, 의료 시스템 강화입니다. 병상과 장비를 확보하고 의료진을 보호하며 공공의료를 투자해야 합니다. 비용을 줄이려다 위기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평소에 대비해야 합니다. 의료는 사치가 아니라 모두의 안전망입니다. 셋째, 취약계층 보호입니다. 방역의 사각지대는 곧 전체의 약점입니다. 저소득층, 이주노동자, 노인, 장애인까지 누구도 방치하지 않도록 사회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누구도 뒤에 남겨두지 않겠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넷째, 국제협력입니다. 팬데믹은 국경을 가리지 않습니다. 한 나라가 안전하지 않으면 모두가 안전하지 않습니다. 백신 불평등을 해소하고 데이터와 연구를 공유하며 위기 대응 계획을 함께 세워야 합니다. 백 년 전엔 없었던 글로벌 협력의 기회가 지금 우리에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과거에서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기억하고 준비하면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페인 독감과 코로나십구가 남긴 교훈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준비의 중요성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함께 과거를 배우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방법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